뒤로 한 채 이 밤을 즐기러 가볼까. 뒤로 한 채 이 밤을 즐기러 가볼까. 함께 노래하며 그 빛을 비춰봐. 희망 가득한 내일로 갈래. 이 순간을 잡아 그대와 행복한 밤 TVN과 함께.
트렌드를 이해하면 세상을 읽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유행의 힘.
은기자의 왜 떴을까 연구소.
시대별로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드는 뜨거운 문화 이슈를 분석해 주시는 분이죠. 왜 떴을까 연구소장 서울신문 이은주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우,
우.
어머, 그래요.
<laughs>
저희 오늘 보고 나면은 다음 주면 벌써 설 연휴입니다.
네. 아, 벌써. 네.
조금 더 일찍 말하자면, 조금 더 확실히 말하자면 이번 주말이면 벌써 설 연휴가 시작돼요.
드디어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이 정말 눈앞에 다가왔네요. 네.
네. 아까도 저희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은 기자님도 1월 20일이라고?
네.
2025년 1월 20일? <laughs> 이렇게.
믿을 수가, 여러분 벌써 20일이 지났습니다. 새해가. 잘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요. 네.
네.
일단 다른 안부 필요 없이 감기, 독감 안 걸리면 잘 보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우리 슬디님 건강하시기만을.
네. 네. 감기 정말 저 절대 걸리지 않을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은 기자님 어떠세요? 이번 설 어떻게 보낼 예정이세요?
일단 좀 연휴가 길어서 해외로 나가려다가 그거는 조금 접고 그냥 제주도에 또 아는 지인이 있어서 잠깐 다녀올까 합니다.
저희가 작년 추석쯤이었나요? 언젠가도.
제가 또 제주도 갔다 왔었나요?
네네.
저도 모르는 저의 과거를 이제 다 아시네요? <laughs>
<laughs> 저희가 방송에서 여쭈었을 때 제주에 한 며칠 있다가 오셨다는 얘기를.
네네. 맞아요. 말한 것 같아요. 거기 또 아는 또 언니와 형부가 있어서 예, 좀 머리 좀 환기시키고 네, 할까 합니다.
네. 아. 시키고,
근데 비행기 표가요, 진짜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좀 늦게 구하려고 했더니 좀 토요일은 매진이고 많이들 또 이렇게 나가시는 것 같아요. 이동을. 네.
이동을 하시는가 봅니다.
네.
여튼 어디서 어떻게 보내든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laughs> 네.
여러분도 모두 이번 한 주 그리고 누군가에겐 정말 쉽지 않은 그 긴 연휴가 누군가에겐 진짜 부담스럽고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부담스럽고.
네.
네.
네, 정말 다들 힘 잘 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함께 할까요?
오늘은 기존의 성 역할에 관한 고정관념을 비틀어서 신선한 재미를 주고 있는 드라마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해요.
벌써 제가 보고 있는 드라마들 몇 편 떠오르는데요.
<laughs>
첫 번째로 만나볼 작품은요?
네.
새 안방극장의 신작 드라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남자 비서를 주인공으로 등장시킨 드라마가 있어서 요즘 화제거든요.
네.
나의 완벽한 비서라는 작품인데요. 사실 그 단정한 외모 그리고 꼼꼼한 실력 이런 뭐랄까 그리고 대표님의 심기를 이렇게 보좌하는 드라마 속의 비서 역할 주로 여성인 경우가 많았거든요.
관리하죠.
그래서 2018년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 작품 웹툰에서 웹툰으로 비롯된 작품인데 그 작품이 좀 대표적이었어요.
네. 박민영 씨가 비서로 나왔죠?
이 작품에서는 좀 까칠한 재벌 그리고 좀 가난하지만 밝고 이런 캔디형 여비서 그래서 <laughs> 늘 우리가 봐왔던 그런 분들 여비서분이 나와서 어떤 밀당 로맨스를 그려가지고 뭐 국내외에서 굉장히 큰 사랑을 받았었죠.
네. 90년대부터 드라마에 자주 나왔던. 네.
근데 이번 드라마인 나의 완벽한 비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고정된 성 역할을 완전히 뒤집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여성 CEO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남자 비서가 나오는데 이런 구도는 국내 드라마에서 자주 다뤄진 소재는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좀 기존의 어떤 고정관념을 뒤집었다. 그래서 재미를 좀 주고 있습니다.
둘의 관계가 아무래도 이 상사와 비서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 드라마는 헤드헌팅 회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약간 여성 그 강지연이라는 여성 CEO가 등장합니다.
네.
한지민 씨가 역할을 맡았는데 좀 완벽하지만 어딘가 좀 허당기가 있는 그런 대표거든요. 보통의 드라마에서 이런 역할은 남성이 많이 주로 맡았는데 이 작품에서는 여성 CEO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남사 비서 유은호 씨, 저도 하도 이 드라마를 많이 보니까 유은호 씨가 바로 나오네요. <laughs> 유은호라는 네.
이 대사로 많이 나오죠. 유은호 씨, 유은호 씨, 유은호 씨.
<laughs>
각종 유 실장, 네, 각종 뉘앙스로 많이 불리죠.
유실장 이거 아닙니까? 네. <laughs> 네, 이준혁 씨는 이제 새로 채용된 남자 비서 역할을 맡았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혐관 로맨스라 가지고 요즘 혐관 로맨스라고 하면은 혐오관계 로맨스. 그래서 드라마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서로 싫어했다가 좋아하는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네, 그걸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 사실 뭐 되게 클리셰 중에 하나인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지금 것인 전화는 이런 최근 드라마도 그런 혐관 로맨스였는데 이 작품도 약간 혐관 로맨스거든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못마땅해 했었는데 서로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처음에 설정을 보면은 이 유은호라는 인물이 좀 사연이 있어요. 이전 직장을 그만뒀는데 싱글 데디거든요, 이분이.
네.
그래서 굉장히 절박한 심정으로 이 회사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또 두 사람의 악연으로 시작을 해요. 늘 그렇듯이.
네.
예, 이 직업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해서 이 대표가 좀 싫어하게 되죠. 그래서 이 유은호라는 사람은 절박한 심정으로 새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대표님의 입맛에 맞는 커피를 찾아서 막 길거리를 헤매기도 하고 밤새 업무를 파악하기도 하고 또 보니까 스트레스를 대표님이 받으면은 기분 전환을 위해서 같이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리고 엊그저께 보니까 집밥도 정말 예술적으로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누구나 이런 비서 한 명쯤 있으면 어떨까?
오.
너무 좋겠다. <laughs> 이런 생각 얘기들을 많이 좀.
제목이 다 담고 있네요.
<laughs> 어떻게 남편분은 어떻게 이렇게 좀 잘해주십니까?
나의 완벽한 비서. 네. 네, 네.
<laughs> 말줄임표 점점.
<laughs> 아유, 그럼요. 저한테는 최고입니다.
아, 네.
네.
완벽한 남편.
네네.
네.
<laughs>
사실은 기존 드라마들이 모성애를 좀 많이 자극을 하는데 이 드라마 같은 경우는 부성애를 자극했다는 점도 조금 특이한 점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기존의 어떤 고정관념을 비틀었다는 신선한 재미 때문에 엊그저께 방송분 18일 6회가 11.4%까지 좀 시청률이 치솟았어요. 원래 요즘은 이렇게 두 자릿수 시청률이 많지가 않거든요.
오. 많지 않고, 최근에 보면은 다 약간 장르물, 사이다물.
맞아요.
네, 누구 하나 정말 경찰서에서 시작해야 되는 드라마들이 거의 이랬는데,
그니까요. 막 그 살인도 많고 여러 가지 좀 무서운 얘기들이 많은데 이렇게 잔잔한 이야기로.
로맨스물로, 그러니까요. 잔잔하고 로맨스로.
네. 이렇게 뭐 K로맨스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간질간질한 이런 연애 감정, 연애 세포를 요즘에 많이 되살렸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벌써부터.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은 성고정관념을, <laughs> 네, 살짝 뒤집은 성고정관념을 살짝 비튼 드라마들 만나보려고 합니다. 우물정 9977 50원 100원의 유료 문자로 여러분의 참여 기다리며 폴 블랑코의 노래 듣겠습니다. 나의 완벽한 비서 OST네요. Test Me.
I don't know who I am when I'm with you. 몰라 이런 난 나조차도 너를 바라보는 내 모습 참 어려운 감정인 듯 왠지 모를 이상한 기분 떨림보단 설레임 같은 너의 눈을 마주칠 때쯤 알게 됐어 내 마음을. Feels like something is changing between us. 갑작스럽겠지만 So just test me. 나의 마음을 말해줄게 널 향한 내 진심을. 그래 언제든지 Just tell me. 그 무엇이든 난 할 수 있어. Test me. 나의 마음을 말해줄게 언제 어디가 됐든 지금 나의 마음이 온전히 너를 향하고 있어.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There's no one like you. 나에게는 어떤 것보다 아름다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 함께인 시간들. 대체 뭘까 지금 이 기분 떨림보단 설레임 같은 너의 눈을 마주칠 때쯤.
알게 됐어 내 마음을. Feels like something is changing between us. 갑작스럽겠지만 So just test me 나의 마음을 말해줄게 널 향한 내 진심을. 그래 언제든지 just tell me 그 무엇이든 난 할 수 있어. Test me 나의 마음을 말해줄게 언제 어디가 됐든 지금 나의 마음이 온전히 너를 향하고 있어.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Test me if you feel it like I do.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OST였습니다. 폴 블랑코의 Test Me. 3995번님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매운 것까지 잘 먹었으면 진짜 완벽한데 이 유 실장이 매운 떡볶이를 못 먹더라고요.
<laughs> 아, 네.
그래도 멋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드라마 굉장히 잘 보셨네요.
네, 정확히 또.
네. 세세하게. 네.
또 이런 또 약간의 1, 2% 좀 허당인 면이 있어야 또, 네, 뭐가 이야기가 또 전개가 되니까요.
그쵸. 그쵸. 또 우리가 감정이입할 수 있죠. 시청자들이. 그런 부분이 있어야지.
네.
네.
싸늘마왕님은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 남겨주셨네요.
<laughs> 진짜 싸늘하시다.
옛날 그 구호, <laughs> 네, 그 구호 생각나네요.
<laughs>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 따라하지 <laughs> 말자.
몇 살이신지.
<laughs>
<laughs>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맞아요. 꽤, 아주 꼬마 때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다슬의 행복한 밤 TBN과 함께, 은기자와 함께 왜 떴을까 연구소. 오늘은 기존의 남녀 성 역할을 비튼 드라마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남녀 역할이 뒤바뀐 설정이라면 아무래도 지난해 가장 히트작이라고 할 수 있는 눈물의 여왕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네, 지난해 저희 방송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눈물의 여왕 같은 경우도 남녀 성 역할이 지금 역발상으로 화제를 모았었죠.
그래서 TBN 역대 최고 시청률 드라마에 등극을 하기로 했는데요.
네.
보통 백마탄 왕자와 신데렐라 이런 클리셰들이 있었는데 이 작품은 이걸 뒤집어가지고 재벌가 여성과 시골 이장의 아들 이런 이야기를 그려서 남자 신데렐라, 일명 남데렐라를 등장시켜서 인기를 모았었죠. 그래서 기존의 판타지의 주체가 남성에서 여성으로 바뀌었다 이런 평가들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명절에 재벌가 사위들이 앞치마를 두르고 차례상 준비에 나서는 이런 장면이 굉장히 화제였었어요.
맞아요.
시월드가 아니라 처월드의 세계를 그려서 드라마 속의 가부장제를 코믹하게 뒤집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니 이거 꼭 영성 역할의 전복이라기보다는 이번 명절에도 그냥 이 남편분들이 좀 요리 잘하는 요즘 멋있는 셰프들도 많잖아요.
같이. 네네.
그래서 같이 음식도 준비하고 같이 좀 즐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참 항상 생각하지만 우린 또 딸들 입장에서 또 <laughs> 대대로 보아왔던 것들이 있으니까 항상 생각하게 되는데, 근데 이 드라마에서도 이렇게 사위들이 차례상을 준비했던 게 진짜 옛날에 유교에서는 남자들이 준비해야지, 어디 여자들이 차례상 제사상을 준비하냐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했다.
네. 네. 음, 음. 음. 어.
드라마 속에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아무튼
여튼 그렇게 생각하면 또 뒤집은 게 전혀 아닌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네.
확실히 요즘은 드라마 속에 이 성 역할이 많이 바뀌었고 많이 현대적으로 발전했다라고 생각도 들고요.
그쵸.
굉장히 많이 주체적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요즘에 또 인기 있는 드라마 중에 하나가 옥씨부인전이라는 작품이거든요. 이 작품 즐겨보신다고.
제일 잘 보고 있어요. 네.
아하하, 어떤 점이 이렇게 재밌으세요?
<laughs> 일단 주인공들이 다 너무 찰떡같이 연기도 잘하고 캐스팅도 너무 잘 됐고요.
네.
우리가 딱 좋아하는 정말 이렇게 상황에 처하지만 금방 또 사이다 같은 시원함을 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이 작품은 약간 핍박받던 노비 신분인 어떤 여사 주인공이죠. 옥태영이라는 인물인데, 원래 이 노비 때의 이름이 구덕이거든요. 구덕이.
네.
에이, 그러니까 덕인데 덕이 구씨인데 읽으면 좀 그렇죠.
뭐예요, 이게 사람 이름을. 네.
근데 이 맞아.
9개의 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건데, 네.
네, 이 인물이 자기 신분을 박차고 나와서 조선의 변호사의 그 당시 조선의 변호사라는 직업은 외지부로 성장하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으로 따지면은 여성 변호사로 성장하는 이야기죠. 이 드라마를 통해서 그 당시에 계급 모순 같은 사회적인 문제를 짚고 있습니다.
네.
이 드라마 굉장히 주체적인 인물로 그려지고 있는데요. 이 인물은 이제 우여곡절 끝에 자기의 신분을 감추고 현감댁의 명문가의 며느리가 되는 거죠.
네.
양반집에. 근데 되게 재밌는 게 가문이 망할 위기에 처하자 남편은 도망가 버립니다.
네, 그 집 큰아들이 사정이 있어가지고 좀 다 내팽개치고 도망가게 돼요.
근, 어, 네, 다 도망치니까 이 옥태영이라는 이 여자 주인공이 집안의 명예를 회복하고 식솔들을 지켜내는 주체적인 인물로 그려집니다.
네.
원래 남자들이 그런 것을 하는 드라마가 많았었죠.
드라마 속에서는요. 네.
이 작품은 좀 다르고요. 그리고 이 옥태영이라는 인물은 주인의 악행에 이용당하는 노비, 그리고 열녀문에 이용당했던 무고한 과부들의 억울함까지 풀어줘서 약간 정의 구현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옥태영 역을 임지연 배우가 맡았는데요.
더글로리에서 연진이로 유명했던.
맞습니다. 연진아, 네. <laughs> 연진.
네. 그때는 굉장히 소름 끼치는 악역이었는데, 지금은 또 너무나 정의롭고 속 시원한 역할을 또 너무 잘 소화해주고 계세요.
그니까요. 네, 이 임지연 씨도 자기가 연기를 할 때 주체적인 삶을 그리는 이런 조금 태영이라는 인물을 그리고 싶다라고 얘기했고, 이 작품을 썼던 박지숙 작가도 이 옥태영이라는 인물이 조금 주어진 인물에 굴복하지 않고 스스로를 개척하는 인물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어떤 강인한 생존력과 불굴의 의지를 지닌 인물로 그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사실 정말 억울한 일 당했을 때 내가 법을 알고 내가 이거는 대명률 뭐에 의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한마디 하는 것만으로도 진짜 헤쳐나갈 수 있는 위기와 고난이 꽤 많을 수 있거든요.
오늘 뉴스긴 한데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요즘 헌법을 다시 읽는 분들이 굉장히 많대요. 요즘 정치적 일련 사태도 있기도 하고 법을 좀 알자 이런 것도 있고, 이 옥씨부인전도 법 얘기가 <laughs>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헌법이나 법률에도 관심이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좋은 현상이죠.
네,
네. 누구나 많이 나의 지식이 나의 자산이 많다라는 건 좋은 거니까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드라마 만나보고 있는데요. 노래 한 곡 듣고 이야기 계속 이어갈게요. 이번엔 눈물의 여왕 OST 중 골랐습니다. 부석순의 자꾸만 웃게 돼.
두근대는 맘을 따라 너에게 가는 나의 발걸음은 마치 구름 위를 나르는 듯해 꿈속에 언젠가처럼. Only if you're waiting for me, then I could walk through the fire for you. When you say my name, the whole world stops. I'm amazed at the way you see me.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꾸만 웃게 돼. 너의 마법에 걸린 것 같아. 나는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멈추지 않는 내 심장이 죽을 것 같이 뛰고 있어. I say you stepped into my heart, softer than summer night, became my everything. There's no way without you now. 종일 네 목소리를 듣고 너무 행복해 눈물도 짓고 온통 네 생각에 가득한 수많은 밤들을 지새우곤 해. You're my treasure and my soul. You're the reasons of my smiles. 눈 속에 핀 웃음들은 어린 날에 본 소설 속의 이야기들보다 더 그댄 날 들뜨게 하네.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멈추지 않는 내 심장이 죽을 것 같이 뛰고 있어. I say you stepped into my heart, softer than summer night, became my everything. And now I know you're a piece of my heart. You take my hands, take my whole life. Do you see the flowers in my eyes? I tell you now, I know there's no way without you now.
드라마 눈물의 여왕 OST 부석순의 자꾸만 웃게 돼 들으셨습니다. 5831번님도 재미삼아 옥시부인전 드라마 결말을 예상해봅니다 하셨어요.
오,
이제 이번 주 일요일이면 16화 네, 종영인데 저도 지금 어떻게 될지 너무 정말 일단 5831번님은 네.
벌써 종영이네요. 와, 빠르다. 어떻게 슬리님 예상 어떻게 하세요? 아, 네네네. 5831.
진짜 남편이 등장해서 악의 무리를 무찌르고 그동안의 공을 인정받아서 구덕이는 노비 신분을 면천받고 천승휘와 바닷가의 집에서 행복하게 살 것 같은 느낌.
<laughs> 네. 작가님이신가요?
결국은 이제 진짜 남편인 우리 성윤겸이 돌아와서 좀 역할을 한 번은 해줄 것이다. 해줘야 돼요, 이 친구는. 그리고 구더기에, 제가 볼 때 이 구더기가 덕을 9개를 쌓아가지고 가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그중에 한 절반은 남편한테 쌓았어.
<laughs> 네, 네. 네.
<laughs> <laughs> 보은을 받아도 됩니다.
<laughs> 덕을 쌓았으니.
예, 6264번님도 드라마 안 본 지 오래된 아재인데 옥시부인전, 오, 듣다 보니 흥미가 당깁니다.
네.
오늘부터 봐야 될 듯요.
오!
영업에 성공했어요.
<laughs> JTBC 상 받아야겠는데.
와. 네.
정주행 한번 해보십시오, 6264님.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전달해드린 이야기가 우리 청취자분께 흥미를 당기게 했다니 너무 뿌듯합니다.
아, 네.
싸늘마왕님도 자야 되는데 지금 걸려들어서 계속 유튜브에서 함께 해주고 계시다고.
아, 어딜 가십니까, 마왕님. 네.
<laughs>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의 성고정관념을 조금은 비틀은 드라마, 요즘 아주 인기몰이 중인 사극이 하나 더 있죠.
네, 요즘 정통 사극하면 왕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데 요즘 방송되는 원경이라는 드라마는 왕비가 주인공으로 돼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원경, 우리가 이 이름만 들으면 좀 어색하지만 스토리를 보면 아, 이 사람 퍼뜩 떠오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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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경왕후의 이야기거든요.
네.
그래서 원경왕후는 원래 세종의 어머니이자 태종 이방원의 아내죠. 사실 그동안 태종 이방원을 그린 작품 되게 많은데 <laughs>
엄청 우리나라 드라마는 그 태조 이성계, 태종 이방원, 세종 대왕님 뭐 이 드라마가 아, 예.
네. 네. 태종태세 문단세. 네.
한 진짜 50개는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대부분의 사극이 그런데 이 작품은 원경왕후, 그 태종 이방원의 아내였던 원경왕후의 이야기를 그린 사극입니다. 사실은 이 원경이라는 인물은 왕자의 난을 일으키고 이방원이 왕위에 오를 때까지 이방원의 연인이자 아내이면서 든든한 정치적 동지였다고 해요.
네.
그런데 이제 이후에 가까웠던 부부가 왕과 왕후라는 공적인 어떤 위치에 서게 되면서 갈등하는 이야기를 흥미롭게 그리고 있거든요.
네.
보통 부부싸움이 아니라 이건 굉장히 좀 클래스가 다른 부부싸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나라를 둘러싸고, 네, 국왕과 국모에.
그렇죠. 약간의 이제 정치적인 이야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정치적인 동지였다가 서로 이렇게 배척하는 이야기인데 여러 가지 요즘 좀 흥미를 끄는 이유가 처음에는 이 뭐랄까요?
네. 네.
이 이방원이 어떻게 보면은 다사다난한 이렇게 이 부부가 같이 여러 가지 삶의 역경을 이겨내면서 이 원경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남다른 배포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두려움에 떠는 이방원에게 처음에는 좀 용기를 불어넣기도 하고 굉장히 격려를 해주는데 이제 왕이 되고 나서 좀 180도 바뀐 거죠.
네.
이 왕이 되고 나서는 약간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원경이라는 인물을 조금 누르려고 하고 그렇죠.
외척 세력이 너무 커져서 혹시 자기를 위협할까 봐 굉장히 불안해하죠.
외척 세력을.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후궁 정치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어떤 원경의 세력을 좀 억누르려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 과정에서 원경은 굉장히 주체적이면서 능동적인 선택을 하는 여성으로 그려지게 되는데요. 한 예로 극중에서 이제 남편과 부부싸움을 할 때 한번 읽어주시죠.
네.
이제 그만 용상에서 내려오시지요. <laughs>
<laughs> 사극도 해야 돼, 이분.
아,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 원경에서 좋은 연기 보여주고 있는 이 배우도 네, 더글로리에서 연진이 친구로 나왔던 네.
네. 차주영 씨. 맞아요. 승무원으로 나왔던 그 친구인데 이분이 되게 그 사극의 찰떡이더라고요.
그 목소리 톤이랑 표정과 이런 것들이 뭐라 그러지?
예, 예. 네.
이게 딱 케미가 딱 맞아요. 자기 캐릭터랑.
그러니까요.
물화일체가 되셔가지고 거의 찰떡같이 소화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도 뭐 다른 또 기사 쓰느라고 이 드라마를 또 직전까지 모니터를 했는데 오늘도 굉장히 그 싸늘한 역할, 싸늘한 이게 대사, 나레이션이 성우가 보시기는 어때요?
예?
이 사극의 나레이션은 어떤 건가요? 굉장히
사극의 저희 성우들이 아무래도 초기 드라마의 초기 시작부터 존재했던 사람들이다 보니까 사극의 말투는 굉장히 익숙합니다.
네.
저도 오디오 드라마에서 문정왕후도 해봤고요. <laughs>
어머머머머머머, 이분이 또 원조 왕후가 계셨네요.
예, 문정왕후였습니다.
다슬 왕후.
네, 그랬는데, 굉장히 이게 화면을 안 보고 소리만 들어도 몰입이 딱 될 정도로 그 시대상 표현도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의 것이 듣다 보면 또 이렇게 좋잖아요.
좋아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사극 작품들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도 아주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야, 이런, 네, 요즘은 사실은 뭐, 체크인 한양이라는 퓨전 사극도 요즘 방송이 되고 있는데요.
또 하나 있잖아요, 사극 작품이. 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남장 여자 캐릭터가 등장을 해요. 사실 이 남장 여자 캐릭터의 역사는 참 유구합니다. K-드라마의 흥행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네.
그동안에 뭐 성균관 스캔들의 박민영 씨라던가 연모의 박은빈 이렇게 남장 여자 캐릭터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체크인 한양에 똑같은 인물이 등장을 해요.
음.
배우 김지은 씨가 이제 남장을 한 채 이런 객주, 지금으로 따지면 호텔이죠. 객주에서 입사해서 좌충우돌하는 그런 일상을 코믹하게 그리고 있는데 또 이 김지은 씨가 또 이 계보로 있는 남장 여자의 캐릭터 계보로 잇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저희 방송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난해 가장 또 인기를 모았던 정년이라는 작품.
네.
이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남성 출연자가 단 한 명도, 그러니까 주연급에서요. 주연 중에서 한 명도 등장하지 않는 그런 여성 서사로서 굉장히 인기를 모았고 여성 서사로도 드라마가 흥행할 수 있다 이런 걸 입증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드라마 속에서 이런 성역할의 고정관념을 깨는 그런 파괴하는 그런 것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문화의 힘은 정말 강하니까요. 이런 어떤 흐름과 계속한 도전과 이런 새로움은 굉장히 응원할 만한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사회의 또 변화 이런 것들을 반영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매우 유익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년이 OST죠. 이날치의 새타령 들으며 인사 나눌게요. 우리 은기자와는 2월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3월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호접은 변변나무나무 송림나 가지꽃 피었다 춘몽을 떨쳐 먼 산은 엄한 근산은 중정기암에 증매산이 울어 천리 시내는 정산으로 돌고 이 골물이 초로로로로 저 골물이 꼴꼴 열이 또 골물이 한테로 합수차 천방저 칠방저 골턱쳐 그부저 방울이 먹금저 건너 평폭 쏘다 빠져 꽝꽝 마주 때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둠에 가잔 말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까마까치 참수리 꾀꼬리 물론 병아리 개똥 집박이 기러기 큰부리 제비갈매기 방울새 홍방울새 검은 등 사막딱새 솔새사촌 버들솔새 검은 머리 물대새 햇빛색조 재두루미 바위종다리 섬개개비 직부엉이 호사조요 붉은 머리 오목눈이 돌개참매 검독수리 노랑부리 저새 가면 올빼미 날아든다.
3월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호접은 변변나무나무 송림나 가지꽃 피었다 춘몽을 떨쳐 먼 산은 엄한 큰 산은 중정기암에 증매산이 울어 천리 시내는 정산으로 돌고 이 골물이 초로로로로 저 골물이 꼴꼴 열이 또 골물이 한테로 합수차 천방저 칠방저.